안동시와 경기도 오산시가 상호 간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오산시청에서 자매결연을 체결했습니다. 오산시는 대기업인 아모레퍼시픽과 다수의 연구센터를 유치하고 있으며 평균 연령이 사십 세로 젊은 도시 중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 오산과 안동시가 문화와 어, 경제적으로 서로 협력하고 상생할 때에 또 양호 신 도시가 서로 발전할 수 있, 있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안동시를 통해서 자매 교류를 제안을 했고요. 오늘 이렇게 안동시와 오산시가 형제가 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우수 시책과 정책 사업에 대한 정보 교환과 오산시의 직거래 장터를 활용한 안동시 농산물 판매, 고향사랑 기부제의 품앗이 기부, 대표 축제와 기념식의 상호 방문과 홍보, 관광지 입장료 할인 등 행정과 관광 분야 등에서 상생 방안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미래도시 오산시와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의 자매 결연을 통해서 옛것의 따뜻함과 새것의 반가움이 있는 미래도시로 나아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